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십칠 장 챕터 칠에 이제 여러분 자료의 삼십이 페이지 suddenly 아래쪽이죠. 거기서 시작해서 이제 두 페이지 정도, 오, 꽤 많네요. 세 페이지 정도 읽겠습니다. Suddenly early in the spring, 이제 겨울은 지나갔고요. 초봄이 됐습니다. An alarming thing was discovered. 맨날 이렇게 놀라운 일이 벌어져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죠. 깜짝 놀랄 일이 발견됐답니다. 이번 뜻 뭘까요? 자, 거기서 시작해서 쭉 읽다가 Napoleon appeared to change countenance 했는데 이 countenance 이게 좀 어려운 단어죠. 이제 얼굴, 그, 어, 이게 자기가 붙잡고 있는 것이란 말에서 왔는데 한국말에 뭐 용모라든지 표정, 예, 정확히 말하면 표정입니다. 그걸 바꾸는 것처럼 보였다. 나폴레옹의 얼굴이 왜 바뀌었을까? 자, 가봅니다. 자, whenever anything went wrong, 이제 계속 문제가 생기는데요. Go wrong이죠. 그럴 때마다 it became usual. 자, 이제 평상시가 됐어. 그냥 항상 늘상 어떻게 되냐면 to attribute it to Snowball. 그러니까 to부정사가 일상이 됐어요. To attribute it, attribute it to Snowball 했는데 attribute이라는 건 이제 돌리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Snowball에게 돌리는 거예요. 이건 Snowball 때문이다. 이렇게 돌리는 게 usual하게 됐습니다. If a window was broken or a drain was blocked up, 그래서 창문이 깨지거나 drain이라는 건 이제 배수구. 이게 이제 막히면 someone was certain to say that. 자, be certain to. 요건 좀 본동사가 아니고 say가 본동사에서 누군가가 확실히 말합니다. 누군가 분명히 말합니다. 분명히 정도가 was certain to죠. Was certain to. 분명히 이런 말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Snowball had come in the night and done it. 그래서 한밤중에 밤 안에 들어와서 요 짓을 했다. And when the key of the store shed was lost, 에서 store shed, 그 음식 저장한 그런 이제 헛강 같은 데죠. 거기 열쇠가 없어지면 the whole farm was convinced that, 농장 전체가 믿게 된 거예요. That 뭐라고 믿게 되냐면 아, 맞아 맞아. 자, Snowball이 had thrown it down the well. 그래서 그 키를 우리 굶어 죽으라고 우물에 던진 거야. Curious enough, 정말 신기해. 계속 신기한 일이 벌어지는데 they went on believing this even after. 자, 동물들이 go on ing 계속 믿어요. 이걸 계속 믿습니다. 심지어 무슨 일 후에도 믿냐면 그 잘못 놓여진 열쇠가 under a sack of meal. 그래서 식, 음식 주머니 밑에서 열쇠를 찾고도 <laughs> 스노볼이 우물에 버렸다라는 믿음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he would put his snout to the ground. 자, 여기 이제 그 he는 네폴리온입니다. 와, 이건 뭘까요? <laughs> 예, 이 그림 이제 좀 이따 보죠. 자, 그 would 동사원이 뭐뭐 하곤 했다. 나폴레옹이 자기 그 콧구멍을, 돼지 콧구멍 이거를 땅에다 박아요. 그리고는 give several deep sniff.
몇 번 이렇게 깊게 냄새를 킁킁거리면서 맡습니다. 그리고 exclaim, 감탄하듯이 소리를, claim은 소리 지르다, ex 소리가 터져 나오는 거죠. In a terrible voice, 끔찍한 목소리로 Snowball, he has been here 이러는 거죠. I can smell him distinctly 이러는 distinctly 이제 구분하다라는 동사가 이거랑 이거랑 구분한 distinguish예요. Distinguish 그걸 가지고 어 뭐 distinguish 구분하다 해서 뭐 distinction 구분점 혹은 타결, 탁월함 이런 말도 나오는데 이제 distinguish, distinct가 나온 거죠. 뚜렷한. 이건 분명히 이거고 저건 분명히 저거야 하는 distinct, distinctly 분명히 딱 구분하여 어, 냄새를 맡을 수 있어. And at the word snowball 이 단어가 나오면 all the dogs 거기 왜 아홉 마리 개 있잖아요. 걔네들이 let out 소리를 내죠. Blood curdling growls and show their side teeth. 아이고, blood curdling. 자, curdle. 이게 이제 어 저거 저희 엉기는, 지금은 이제 우유가 엉겨서 맛있을 것도 같아 보이지만 혈액이 엉길 것 같은 혈액, 혈액이 엉길 것 같은 아 하는 growls 이런 소리를 냈다는 거예요. And showed their side teeth 그리고는 옆 이빨을 드러내 보였답니다. Do you know what the real reason was? Snowball was in league with Jones from the very start. 자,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스노볼은 be in league with, league, 우리 K 리그 할 때 리그, 연합해 있었어요. 존스하고 from the very start, from the start가 아니라 from the very start. 여기서 very는 바로, 바로 그 시작할 때부터 존하고 한패였어요. He was John's secret agent all the time. 항상 거기 붙어 있었던 비밀 첩자입니다. It has all been proved by document. 기록이 있어요. 이것에 의해 증명이 다 된 겁니다. Which he left behind him. 야, which he left behind him이 document 수식하죠. 그러니까 스노볼이 도망치면서 그 document를 남겨놨다는 거예요. And which we have only just discovered. 그리고 이걸 우리도 just discovered. 딱 좀 전에 발견을 한 겁니다. <laughs> 자, 그러니 동물들이 이제, 이제 이런 여기 있는 그림. The animals were stupefied. 세상에나 세상에나. 자, 이 stupefied는 정말 정말 완전히 넋을 잃을, 잃을 정도 놀랬다는 건데 이 단어 안에 그 어리석은이라는 형용사 stupid이 들어가 있죠. stupid. 그쵸? 그리고 미안한 얘기지만 요 예쁜 아가씨가 입을 떡 떨어뜨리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놀란 표정이 좀 stupid해 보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온 말입니다. 그래서 어리 넋이 나갈 정도로 놀라는 거 그걸 이제 stupefied라고 하고 동물들이 지금 이제 턱이 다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자, I do not believe this, he said.
어, 나는 이걸 믿지 않아 라고 그가 말했다는데요. 여기서 이제 he는 아마도 저기 박서죠. Snowball이 fought bravely at the battle of the cowshed 해서 cowshed, 그 외에 맨 처음에 이제 그 존스하고 동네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그 전투에서 용감하게 싸웠어. I saw it myself. 내가 직접 봤다고. 그때 내가 발로 차가지고 누구 막 엎어서 죽을 지경이고 막 그런 사, 전쟁이 너무 생생한데 그때 스노볼이 뛰쳐나가 싸웠잖아. 자, 그랬는데 이제 또 이것도 거, 조작을 하는 거예요. That was part of the arrangement. 자, 그게 다 arrangement, 조정이 된 일이었어. 미리 계획이 된 일이었어. Arrange는 이제 배열하고 조정하는 거죠. 자기들끼리 짜고 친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Cried Squealer. John's shot. 존이 총을 쏘긴 했는데 only grazed him 이럽니다. 그 여기서 him은 이제 스노볼이죠. 그 총을 쐈는데 그거 가지고 스노볼이 죽거나 그런 게 아니고 graze 했을 뿐이야. 이거 서로 짜고 치기 한 거라고. 자, 그럼 graze가 뭐냐? 이런 구체적인 말은 어, 그림으로 보시는 게 좋다 이거죠. 그래서 밑에 이제 여기 그 좀 아프겠네요. 여기 근데 이제 only grazed, <laughs> 그죠? 심한 상처는 아니에요. 총알이 이렇게 휙 지나가가지고 빨간 상처가 났지만 뭐 대단히 심해 보이진 않습니다. 요게 이제 graze예요. 이렇게 이제 긁고 지나간 거죠. I could show you this in his own writing. In his own writing. 그가 직접 쓴 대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가 있다. If you were able to read it. 만약에 if, if 다음에 과거형 써서 이제 가정법을 말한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읽을 수나 있었다면 내가 바로 보여드릴 텐데 어쩌나 읽을 수 없으니, 여러분이 수학을 못하니 뭐 follow the party <laughs> 설명을 할 수가 없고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 뭐 조작을 했는데 조작을 했는데 여러분이 뭐 보여드리면 알 텐데 여러분이 까막눈이니까 안 됐긴 했지만 어쨌든 우리는 압니다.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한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얘기입니다. And do you not remember to that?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걸 기억하지 못합니까? It was just at that moment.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언제냐면 panic was spreading and all seemed lost. That 우리가 panic, 공황이죠. 공황이 퍼져나갔고 그리고 all seemed lost, 모든 게 다 잃어버려진 것 같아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막 그때 cowshed 그 배틀 있었을 때 그때 바로 Comrade Napoleon이 sprang forward, 앞으로 튀어나왔잖아요. With a cry of, 이렇게 소리 질렀죠. Death to humanity. 인류에게 죽음을, 이렇게 소리 질렀잖아요. And sank his teeth in John's leg. 그래서 존의 다리에 이빨을 가라앉혔어요. 즉 박았어요. 묻었어요. 생각 안 나세요?
생각? <laughs> 와, 참 기발하네요. 근데 이게 대체로는 이런 장면들이 지어낸 것이 아니라 스탈린 시대에 러시아에 있었던 장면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I warn every animal on this farm. 이제 warn 다음에는 사람, 동물 이 말을 듣는, 경고를 듣는 자를 쓰고 그다음에 that절로 그 경고의 내용을 밝혀요. 혹은 to부정사로. 그러면 어, 이 농장에 있는 모든 동물에게 이렇게 경고를 한다. To keep his, his eyes very wide open. 그래서 keep your eyes open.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keep your eyes very wide open. Keep your eyes open. 눈만 뜨고 있는 게 아니라 keep your eyes wide open이 아니라 keep your eyes very wide open. 그래서 굉장히 눈을 크게 뜨고 있어요. 굉장히 주의하여야 된다. 왜냐? For we have reason to think that, 이렇게 생각할 만한 이유가 있다. Some of the Snowball's secret agents. 와, 이제 스노볼 혼자만이 아니라 비밀 첩자를 또 보내. 걔네들 중에 몇 명이 are lurking among us at this moment. 이 순간에도 우리 가운데에 이렇게 lurking 하고 있거든. 자, 여기 그림. 그렇죠? 안 보일 안 보일 것 같아요. 그 천에 가려져 있어서 살짝 머리를 들고 있는데 이렇게 보이, 안 보이게 숨어서 옆에서 이렇게 둘이 뭔가 지켜보고 있는 이런 걸 lurk한다 그럽니다. 보통 늑대라든지 아니면 밤에 이렇게 범죄자들이 lurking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우리 가운데 secret agents가 lurking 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uh, keep your eyes very open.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도 감시를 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말 하, 숨이 막히네요. 예. 자, 그럼 어서 그 다음 얘기로 넘어가서 마지막 어, 칠 장, 칠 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